안녕하십니까? 고린도 후서 36번째 시간, 주를 기쁘시게 하는 성도로 살아가라, 주를 기쁘시게 하는 성도로 살아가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의 말씀 고린도후서 5장 9절부터 있는 말씀 함께 읽습니다. 그런즉 우리는 거하든지 떠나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힘쓰노라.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드러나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우리가 주의 두려우심을 알므로 사람을 권하노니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알리워졌고 또 너희의 양심에도 알리워졌기를 바라노라. 그리스도의 재림의 영광이 산자와 죽은 자 모두에게 차별 없이 임한다는 확신은 삶과 죽음의 문제조차도 바울에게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도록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오직 주를 기쁘게 하는데 그의 삶을 집중했으며 재림을 소망하는 일에 자신의 소망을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은 바울과 같이 주를 기쁘시게 하는 삶은 어떤 삶인지 바울의 삶을 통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그리스도를 중심에 두는 삶입니다. 9절입니다. 그런즉 우리는 거하든지 떠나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힘쓰노라. 주를 기쁘시게 하는 삶은 그리스도를 중심에 두는 삶입니다. 바울의 삶에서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 복음을 전하는 일의 중심에는 항상 그리스도가 있었습니다. 또한 복음으로 인해 고난을 당할지라도 고난을 이길 수 있었던 것도 그리스도가 그의 중심에 있었고 이것이 주를 기쁘시게 하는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바울의 삶이 바뀌어 세상의 모든 짐과 욕심을 버릴 수 있었던 것도 그의 중심에 그리스도가 있었기 때문이고 이것이 주를 기쁘시게 하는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나를 구원하시고 내가 사랑하는 주를 기쁘게 하는 삶을 살기를 원한다면 나의 삶의 중심에 먼저 그리스도가 있는지 살피고 그 일을 위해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는 그리스도를 삶의 기준에 두어야 합니다. 10절입니다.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드러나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성도들은 재림의 날에 심판받을 것입니다. 그러나 1차적으로 성도들의 삶에서 먼저 심판이 일어나야 합니다. 행하는 것과 말하는 것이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인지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것인가를 먼저 판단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주가 기뻐하는 것을 선택하고 그 일을 행하고 말하는 데 승리한다면 최후의 심판에서도 승리하는 성도가 될 것입니다. 성도로 살아가지만 그리스도를 기쁘게 하는 말과 행동에는 관심이 없고 자신은 그렇게 태어났기 때문에 본래 성격이 그렇게 때문이라고 말하며 행동하는 성도들도 있습니다. 이것은 자신이 자신의 삶의 기준과 심판이 되는 것입니다. 성도는 오직 그리스도가 삶의 기준과 심판이 되어야 합니다. 내가 타고난 것과 내가 살아온 삶의 습관은 죄의 품성과 죄의 습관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를 기쁘게 하는 삶은 죄의 습관과 품성으로부터 벗어나 그리스도를 삶의 중심에 둔 품성으로 바꾸어 나가는 것입니다. 오늘 나의 품성이 타고난 죄의 품성에서 벗어나 그리스도의 품성으로 새롭게 옷 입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을 경외함을 알아야 합니다. 11절입니다. 우리가 주의 두려우심을 알므로 사람을 권하노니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알리워졌고 또 너희의 양심에도 알리워졌기를 바라노라. 11절의 두려움은 절대자에 대한 공포를 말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말합니다. 바울에게 있어 다메섹의 경험은 절대적인 경험으로 그의 삶에서 결코 하나님을 지울 수 없는 경험이었습니다. 그리스도인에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란 하나님을 자신의 삶에서 결코 지우지 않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자신을 부르신 하나님의 뜻을 항상 앞에 두는 것을 말합니다. 또한 그 뜻대로 살기 위해 날마다 노력하고 그 일을 위해 성령을 간구하는 삶이야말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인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 주를 기쁘시게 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네 번째는 진실하게 살아야 합니다.
바울은 자신의 삶의 마지막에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야 할 것을 잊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진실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매 순간 하나님 앞에 진실한 바울은 사람들 앞에서도 진실했으며 자신의 양심에도 진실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모든 일에 능력 있는 사람이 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진실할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진실함에 은혜를 부어 주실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진실함을 죄에 대해서 솔직함으로 오해할 때가 있습니다. 나는 원래 화를 잘 내고 생각 없이 말하기 때문에 이렇게 화를 잘 내고 함부로 말한다고 말하는 것은 진실한 것이 아닙니다. 혹은 나는 원래 재물에 욕심이 많아 인색하다고 말하는 것도 진실한 것이 아닙니다. 혹은 나는 원래 손버릇이 나쁘기 때문에 남의 물건을 나도 몰래 훔친다는 것도 진실한 것이 아닙니다. 죄를 솔직하게 고백한다고 해서 진실한 것이 아니고 이것으로 이해받고 용서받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진실한 것은 죄를 드러내는 것이 아닌 연약함을 먼저 이야기하고 도움을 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자신의 연약함을 내려놓듯이 사람들 앞에서도 자신의 연약함을 고백하고 겸손한 것이 진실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진실함은 나 자신보다 11절의 말씀과 같이 사람들이 먼저 알게 될 것이고 하나님이 주신 양심이 먼저 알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진실한 사람을 찾으십니다. 왜냐하면 진실한 사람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성도이기 때문입니다. 말씀에 결론 맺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성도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성도입니까? 그리스도를 중심에 두는 성도입니다. 그리스도가 삶의 기준이 되는 성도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성도입니다. 진실하게 하는 성도임을 잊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 제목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구도자분들을 위해 기도 부탁드립니다. 청년, 학생, 어린이를 위해서 특별히 해외 봉사대를 위해 기도 부탁드립니다. 병마에 씨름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을 위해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주를 기쁘시게 하는 성도로 살기를 위해 기도 부탁드립니다. 이 시간 개인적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